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 속 알짜 구동사 1000. 오늘은 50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알짜 구동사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b along, rub along, rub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rub가 되겠습니다. 뜻은 친하게 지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lways, 항상 rub along, 친하게 지낸다. With, 누구누구와 함께 each other 하면 서로와 함께, 즉 전체적 의미는 We always rub along with each other. 우리는 항상 서로 친하게 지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ke up, take up, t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take가 되겠습니다. 뜻은 시간이나 공간을 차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piano, 이 피아노가 takes up, 차지한다. Too much, 너무 많은 space, 공간을. 이때 끝부분에 있는 space 하면 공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is piano takes up too much space. 이 피아노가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knock off, knock off, knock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knock가 되겠습니다. 뜻은 가격이나 값을 깎아주다, 할인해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 주실 수 있어요? Knock off, 깎아줄 수 있어요? $10, 10달러를. 전체적 의미는 Can you knock off $10? 10달러만 깎아줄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ruggle with, Struggle with, struggle wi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truggle이 되겠습니다. 뜻은 뭐뭐로 힘들어하다 또는 뭐뭐로 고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struggling with 뭐뭐로 힘들어하고 있다. A strict, 이때 strict 하면 엄격한 diet, 다이어트로. 전체적 의미는 He is struggling with a strict diet. 그는 엄격한 다이어트로 힘들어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op around, shop around, shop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hop가 되겠습니다. 뜻은 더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려고 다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shopping around, 고르려고 다니고 있다. For a good dress, 좋은 옷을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m shopping around for a good dress. 좋은 옷을 사려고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push가 되겠습니다. 뜻은 미루다 또는 연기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ust, 해야 한다. push back, 미뤄야 한다. 연기해야 한다. The plan, 그 계획을 to 2 p.m. 오후 2시로. 전체적 의미는 I must push back the plan to 2 p.m. 나는 그 계획을 오후 2시로 미뤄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ok in on, look in on, look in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look가 되겠습니다. 뜻은 잠시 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around here. 나는 이 근처에 있다. May I 뭐뭐 해도 돼? Look in on you. 너를 잠깐 방문해도 돼? 전체적 의미는 I'm around here. May I look in on you? 이 근처에 있는데 잠깐 들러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ave out, leave out, leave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leave가 되겠습니다. 뜻은 빼먹다 또는 빠뜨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left out, 이때 left는 leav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left out, 빼먹었어, 빠뜨렸어. An important document, 중요한 서류 하나를. 전체적 의미는 You left out an important document. 너는 중요한 서류 하나를 빼먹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ng into, bang into, bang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bang이 되겠습니다. 뜻은 사람이나 사물에 부딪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banged into, 부딪혔다. My desk, 나의 책상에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전체적 의미는 I banged into my desk in the dark. 나는 캄캄해서 책상에 부딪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tart over, start over, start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tart가 되겠습니다. 뜻은 다시 시작하다 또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just, 나는 단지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이때 I'm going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art over, 다시 시작할 예정이다. 전체적 의미는 I'm just going to start over. 그냥 다시 시작하려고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친하게 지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b along, rub along, rub alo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시간이나 공간을 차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ake up, take up, tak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격을 깍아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Knock off, knock off, knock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로 힘들어하다, 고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ruggle with, struggle with, struggle wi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고르려고 다니다, 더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려고 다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hop around, shop around, shop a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미루다, 연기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잠시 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ook in on, look in on, look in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빼먹다, 빠뜨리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eave out, leave out, leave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사람이나 사물에 부딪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ang into, bang into, bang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tart over, start over, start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는 항상 서로 친하게 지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lways rub along with each other. We always rub along with each other. We always rub along with each other.
다음 문장은요. 이 피아노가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piano takes up too much space. This piano takes up too much space. This piano takes up too much space. 이번 문장은요. 10달러만 깎아줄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knock off $10? Can you knock off $10? Can you knock off $10? 다음 문장은요. 그는 엄격한 다이어트로 힘들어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struggling with a strict diet. He is struggling with a strict diet. He is struggling with a strict diet. 이번 문장은요. 좋은 옷을 사려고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hopping around for a good dress. I'm shopping around for a good dress. I'm shopping around for a good dress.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 계획을 오후 2시로 미뤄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must push back the plan to 2 p.m. I must push back the plan to 2 p.m. I must push back the plan to 2 p.m. 이번 문장은요. 이 근처에 있는데 잠깐 들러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around here. May I look in on you? I'm around here. May I look in on you? I'm around here. May I look in on you? 다음 문장은요. 너는 중요한 서류 하나를 빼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left out an important document. You left out an important document. You left out an important document.
이번 문장은요. 나는 캄캄해서 책상에 부딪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anged into my desk in the dark. I banged into my desk in the dark. I banged into my desk in the dark. 다음 문장은요. 그냥 다시 시작하려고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just going to start over. I'm just going to start over. I'm just going to start ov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